할렐루야. 네, 복된 아침입니다. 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으로 아주 급하게 또 이제 작정하시고 결심하시고 제자들을 앞서가시는 장면이 십 장 삼십이 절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속히 가서 자신이 인류를 위해 또 이루고자 하셔야 되는, 인류를 가장 사랑하시고 또 인류를 섬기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자신의 생명을 내놓는 그 일을 통해서 인류의 구원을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결심을 속히 이루려고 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의 속도를 굉장히 줄이시고 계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도 될 텐데 어떤 지점에서 그곳에서 잠시 뭔가를 이루, 이루시고자 하시는 내용인 것인데요. 그곳이 일 절에 보시면은 네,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는 네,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네, 그래서 이 벳바게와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요, 어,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에 굉장한 그 어, 핵심적인 그 내용을 담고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예수님이 지금 이 마가복음을 저희가 묵상해 보시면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거스르는 이 낮아짐의 방식, 그리고 자신의 그 비천함을 오히려 선호하시는 방식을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고 또 자신이 직접 보여주셨는데요. 그래서 이 베다니에서 오늘은 베다니로 끝납니다. 일 절에 보시면 베다니가 있는데요. 마지막 십일 절에도 보시면은 역시 베다니로 다시 예루살렘에서 나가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다니가 어떤 곳인가 하면요, 어, 이 십사 장 삼 절에 이제 가서 또 보실 텐데, 거기 보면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들어가 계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그 사해 문서로 알려져 있는 그, 어, 이제 성전 문서 중에 보면 이 예루살렘 성 주위에 이 간격을 두고 세 군데에 어떤 마을을 만들도록 되어 있는, 되어 있는가 하면은 바로 이 나병 환자촌이나 또 유출병 환자촌, 그래서 성에 이 전염되거나 또, 어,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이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병에 걸려서 치료가 불가능한 사람들을 어, 모아두는 그런 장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장소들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베다니라는 곳이죠. 그래서 이 베다니는 이 나병 환자촌이 있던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곳을 자주 네, 지내셨고 또 이곳에서 잠도 주무시고 이곳에는 또 누가 있었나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가면은 이 마르다와 그 자매 마, 마리아의 그 동네 마을로 알려져 있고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예수님이 이제 올라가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곳은 병에 들어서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또 그것을 치료하지 못해서 그냥 마음에 그것을 어, 묻어두고 사는 사람들이 사는 그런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의 장소가 됩니다. 어, 그런, 그래서 이 베다니라는 이름 자체가 고통받는 사람들의 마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예수님은 아픈 자들과 함께 아파하고 또 눈물 짓는 자들과 함께 눈물 짓고 또 그들과 함께 생활하기를 원하시고 그들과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디서 승천하셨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장소도 누가복음에 가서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오십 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을 하셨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함께 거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신 장소를 누가복음에서는 오히려 베다니 앞이다 이렇게 베다니를 강조합니다. 베다니를 강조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그 사랑하고 그 아끼고 정말 예수님의 애정을 드렸던 그곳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것을 이 베다니라고 하는 그 지명을 정확하게 사용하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오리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요. 역시 가난하고 어, 헐벗고 고통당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영광 중에 이 땅에 또 임하실 예수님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벳바게, 역시 베다니와 벳바게는 붙어있는 동네입니다. 감람산에 이제 여리고에서 어, 소경된 그 맹인 거지 어, 바디매오를 고치시고 이제 올라오시면서 이 베다니와 벳바게를 거치시게 되는데, 그래서 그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그래서 이 벳바게는 이 파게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파게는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인데요. 그래서 이 십이 절부터는 이제 또 무화과 나무 열매를 열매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벳바게하고 예수님이 관련지어서 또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그 세 가지 단어를 만약에 여러분께 드려본다면, 네, 베다니, 그 다음에 나귀 새끼, 그리고 이제 호산나 외치는 이 청중들, 많은 사람들을 이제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서 어, 구하시고, 그리고 그 나귀 새끼를 예수님이 어, 가져오기를 제자들에게 어, 이제 요청하시고, 그리고 그 나귀 새끼의 주인에게서부터 이 제자, 이 나귀 새끼를 제자들이 데려오고 예수님이 그것을 타고 어, 입성하시는 그 장면이죠. 그래서 이 나귀 새끼는요, 그 이 절에 보시면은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습니다. 어, 이 나귀 새끼는 이 매여 있죠. 그래서 이 아무도 어, 그 누군가의 소유가 있는 그런 나귀 새끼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그래서 나귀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은 사람도 타고 또 짐도 싣고 하는데, 이 나귀는 너무 어려서 그리고 너무 약해서 아직은 어떤 짐도 싣지도 않고 태워보지도 않은 그런 나귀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완전하고 부족한 면이 많은, 약하게 약한 그런 나귀 새끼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소유도 있고 또 이렇게 연약한 나귀, 그것도 새끼를 예수님께서 타고 네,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계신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그 나귀 새끼의 주인에게 가서 어, 예수님이 그걸 가져오라 할 때 그 사람이, 소유주가 어, 이 말을 듣고 그리고는 예수님께 순순히 그 나귀 새끼를 줍니다. 그 예수님이 뭐라고 그 사람에게 하라고 했는가 하면은 우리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네, 주가 쓰시겠다. 네, 여기 주라고 하는 말 앞에 네, 그의 주가 쓰시겠다, 그의라고 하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의 주인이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의 주인이 뭘까요? 거기에서 그것은 나귀 새끼입니다. 그러니까 나귀 새끼의 주인이 나귀 새끼의 실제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나귀의 진짜 주인이시라고 이제 말을 하자 그 주인이 자신이 맡고 있던 청지기라고 고백하고 그 주인에게, 진짜 주인에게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쓰시도록 그것을 풀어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나귀 새끼를 통해서 저희가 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는 그 모든 소유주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은 사실 우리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또 역시 우리도 고백해야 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않는 것. 신앙이 성숙하는 것은 전부 소유가 나에게 있는 것에서부터 이제 주님의 것으로 전부 이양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신앙이 가장 좋아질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가 생을 마, 마감할 때쯤. 왜냐하면 아, 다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내가 실제로 소유하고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내 몸도요? 또 내 생명도? 아, 이것도 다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내 호흡조차 내 것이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주님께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은요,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이 그 소유를 권을 인정하시면서 달라 그러면 네, 드려야 되는, 그래서 이런 마음의 어떤 상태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나의 것을 주장하다 보니까 어, 뭔가 불만이 생기고요. 나의 것을 주장하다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 대한 원망의 마음이 들고, 또 나의 것을 주장하다 보니까 싸움이 일어나고 또 분쟁이 일어나고 또 내 안에 참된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그 속에서 계속 나의 것 때문에 나의 것이냐 네 것이냐 나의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냐 이 갈등으로 우리가 이 신앙생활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인가 아니면 주님의 것인가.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더 비참해지고 더 감당하기 어렵고 또 행복이 떠나는 것들을 우리가 신앙 속에서 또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내게 속한 모든 것이 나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제게 있는 것은 주님이 쓰시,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그냥 맡고 있는 것뿐이고 언제든지 하나님이 또 원하시면은 이렇게 풀어 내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어떤 태도, 이것이 참 중요한 줄 믿습니다. 네, 우리 또 나귀 새끼는요, 어, 참 이 집 나르는 동물 아닙니까? 그리고 왕이 입성할 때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 뭐 로마의 영화 뭐 무슨 무슨 영화를 보시더라도 뭐 아주 멋진 말을 뭐 사두마차가 끄는 뭐 마차를 타고 입성하든지 화려하게 장식된 아니면 백마를 타고 입성하든지 굉장히 멋있게 입성을 하지, 이런 나귀 어, 새끼를, 그것도 아주 연약한 이런 동물을 타고 입성하는 경우가 없는데, 그 이유를 이제 구약 성경의 어떤 성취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셔야 되는 이유는 역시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어, 약속하신 그 온 우주의 왕이시고 또 온 우주의 온 세상의 구원자가 되셔야 되는 분은 나귀 새끼를, 새끼를 타고 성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것이고, 그분께서 그곳에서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이라는 구약의 모든 예언, 우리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 한 민족을 택하시고 그 민족을 긴 시간차를 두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주신 것을 모아둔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그 성경에 이제 앞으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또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셔야 진정한 메시아인가. 그래서 메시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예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을 수 없는, 믿을 수, 믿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성경에서 증언한 그런 메시아가 아닌 것이죠. 우리 예수님 외에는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네, 우리 어 이제 예수님은 왕이신데, 왕이 임하시는데 왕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바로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신 그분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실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멈춰서요. 예루살렘 입성 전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나귀 새끼로 보면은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써주시는 것도 감사한데 자신의 용도 이상으로 써주신 겁니다. 아, 용도 이상으로 써주시는 이 은혜, 이것이 이 나귀 새끼에게는 가장 큰 영광이다. 제가 그 낚시를 이제 바닷가에 있을 때 가끔 하고, 그럼 저한테도 잡혀요. 그러면 그걸 이렇게 이제 우리 같이 가신 분 중에 이렇게 또 여러 요리를 해서 주시면 개를 보면서 제가 항상 그렇죠. 이 너는 그냥 자연사를 할 수도 있고 다른 물고기한테 잡아먹힐 수도 있는데 나한테 목, 잡아먹히는 거는 영광인 줄 알아라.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그 이유는 어 정말 이 저와 같이 이 귀한 사람에게 이 먹혀 잡, 잡혀가지고 이 이렇게 식탁에 올라올 수 있는 영광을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은 우리 예수님으로 비유하자면 다른 사람들에게 쓰임을 받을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 쓰임을 받는다는 거는 정말 귀한 일 아닐까요? 저는 그 생각을 늘 합니다. 야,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하나님이 부르셔가지고 써주시나. 야, 이 써주시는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이거 좀 쓰임 받을 때 잘 쓰임 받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 그 자체, 그 자체가 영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할 때 뭘 받아야 영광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를 써주시는 것이 너무나 큰 영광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정말 우리는 어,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이 얼마나 귀하고 우리 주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어, 감사한 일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우리 세 번째로 생각해 볼 부분은 바로 이 호산나하고 따르는 무리, 무리입니다. 이 무리들은 요란한데요. 그런데 한참 예수님 처음 들어오실 때 막 옷 펴고 나무까지 깔고 막 예수님을 그렇게 환영을 하는데 예수님이 계속 나귀 새끼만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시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처음에는 뭐 지금 올라오시면서도 어, 맹인이며 거지였던 사람도 고치고 그 사람도 지금 따라오, 따라오고 있습니다. 야, 저렇게 정말 우리가 맨날 봤던 저 사람도 고침을 받아서 저렇게 따르시는데, 야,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는 뭘 하실까 그러고 계속 쫓아다니는데 아무것도 안 하셔요. 어, 예수님이 뭐 멋있는 거 타고 뭐 좀 입성하실 줄 알았더니 나귀 새끼 타시고 나귀 새끼 자꾸 넘어지려고 그러고 나귀도 힘들 것 같고, 그리고는 나귀가 나귀 새끼 탄 예수님을 이제 사람들이 떠납니다. 저녁에쯤 됐을 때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남아있질 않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영접해서 뭐 주무시게 한다든지 예수님께 뭐 죄를 회개한다든지 뭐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또 늘 하시던 대로 베다니로 다시 돌아가시는 장면으로 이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란하지만요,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진심으로 어, 믿거나 예수님을 환대하거나 영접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적과 능력을 바라지만 그러나 나귀 새끼 타고 그냥 성을 배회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성전 돌아보고 돌아가시는 것이 예수님인 것을 보고 실망합니다. 그래서 이후부터는 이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 향해 회의를 갖고 어, 오히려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할 위기에 있을 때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 이런 사람은 우리에게 필요 없다. 어, 저런 사, 이런 사람은 우리의 왕이 될 이유가 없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배척하는데 함, 함께한 바로 무리들이 바로 지금 여기서 사람들이 앞서가고 뒤서가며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시여 라고 외쳤던 그 무리들입니다. 네, 우리의 신앙이 어, 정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깊이 잠기지 아니하고 그저 지금 이와 같이 요란한 모습의 신앙생활이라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이와 같은 무리와 같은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 안에 정말 살아계셔서 어, 나의 주가 되시고 그리고 세상 가장 낮은 곳에 그 내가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 지옥에 우리 예수님의 모든 어, 짐을 짊어지시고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예수님, 오늘도 그분께 감사하면서 또 오늘 하루 기도하시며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저희가 우리 예수님 정말 낮아지고 낮아져서 정말 세상에서 가장 낮아진 낮을 곳까지 내려가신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 예수님 정말 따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예수님 어, 정말 써주신 그 은혜들을 감사하고, 또 하나님 우리가 요란한 신앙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중심으로 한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